바래요. 그거는 예, 안 돼요. 교대하고 그래도 십 초 안에는 중첩 지울 시간 충분히 있는데 삼십 초 뒤에 오는 스킬까지 중첩이 안 지워진 건 좀 이상한 것 같고. 외곽 바닥 잘 밟아주시고. 구슬, 제일 위험한 구슬. 불 쪽으로 무빙하지 마시고 거기 같이 맞는 거 하고 여기 적당히 나가기. 나가세요. 도발인계 준비.
도발인계.
한 개.
Heal up, heal up하고 천천히 지워. 피 보면서. 자, 지우세요. 보면서 주변 보면서. 두 분 지우시고 나이스. 회오리 회오리. 맞지 마시고 바닥. 그거 두 개 밟아줘요. 근데 감사.
아, 누구랑 지우지?
구슬 줘요, 여기.
맞다, 맞다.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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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센터 쪽으로 가요. 같이 맞아요. 여기 와요. 사인 주시면 도발인계 할게요.
음, 도발해주세요.
한 개.
벨키노님 전부, 도훈님 벨키노님 전부.
한 개.
아, 제가 할게요. 외침 인내 한번 주세요. 외가. 그 다음 구슬입니다. 중요하죠. 구슬. 구슬.
어,
같이 갈게 들어와줘. 그냥 멀리 있는데 들어와줘.
도발인계.
한 개.
에.
팔 떼고. 피 보고 지우기.
펌프님, 이거 지우는 거 탱이랑 좀 부딪혀주면 안 돼요? 나 진영이 계속 지우러 가느라고.
바닥. 요거 저거 가생이 하나 밟아줘요. 거의 바닥 있는 자리 조심.
구슬 뒤에서 와요.
회오리 회오리.
구슬.
여기 오십이 퍼센트. 같이 맞아요. 일단 같이 맞아요. 이거만 맞고 넘어가고 도발하지 말죠.
어, 도발, 아, 도발하지 마요.
다 지워지거든요. 이거 넘어가면.
한 개. 자원만 모으고.
한 개, 한 개. 바닥 피하면서.
해골로 갈 거죠?
네. 저희 해골로 좀 가요. 여기 일, 이 파. 다리 잡고 불러도 돼요. 대기. 제가 선택할게요. 아, 스핀 하세요. 블러드.
도발해요.
물약 드시고. 개인 바닥 나가는 거 아쉬워하지 마요.
그래서
팔 떼고 나가요.
이거, 음,
나머지도 한 개. 삼칠.
왜 넘어갔지, 도발이?
삼칠 비비기. 천천히. 시간 많아.
바닥 밟아주기.
팽 밟아주세요.
탱 머리.
도발.
같이 맞아주기.
아, 거기 아니에요, 스핀이.
어, 어, 죄송해요. 어,
같이 맞아주기.
생성 먹어. 피다사 생성 먹어.
들어, 원딜도 다 들어야 돼.
관문 위치 확인하세요. 약간 앞에 있어요. 관문 타요.
구슬 대상도 나가는 거예요. 동그라미.
도발.
스핀 저희 지우면 되는데요, 저희 둘이? 아, 이걸 안 지우고 있었네.
구슬 대상도 나가고 산개 나머지도 삼칠 지우기.
외곽으로. 회오리 피해요.
바닥 맞아주고.
바다. 제가 뒤에 거 밟을게요.
머리.
도발해주세요. 잘 보고.
같이 맞아주기 들어와줘요. 원딜들.
어, 어, 잠깐만.
어우,
바질토? 그냥 멍님 세포도 줘. 어차피 관문 오거든, 이거. 스님, 나가지 마십시오.
네.
그냥 제 옆에 계시면 안 돼요. <laughs>
딜러들이 나가요. 동그라미 대상도 나가고.
네. 옆에 있겠습니다.
어, 삼칠 삼개.
나가요, 나가요.
삼칠 지우기.
회오리 피하고. 옆 주변 보면서 천천히.
바닥 밟아주기.
행석 침을 하나 먹어요, 이거. 제가 밟을게요, 지금.
아, 베스트팔렌 지렸다. 머리 보고 같이 맞아주기.
피하고 구슬.
다 들어와요. 다 들어오고 관문 타는 거야, 맞고.
네. 가면 바로 타면 돼요, 이거.
관문. 침을 먹고.
빨간 디버프 남은 사람 없나?
펌프 전부.
내가 전부.
동그라미 나가기. 삼칠 삼개예요. 삼칠 삼개.
아몬. 해치웠나?
바닥 밟아주고, 바닥 밟아주면 끝난다.
바닥. 네, 가까운 거.
네, 머리, 핵 머리.
아몬.
지지스. 타우그!
쉽- 쉽네.
아! 예스.
어, 타그 나왔다.